아까 내 얘기는 길게 놓고 얘 놓고 이런 거 놓으면 안 돼.
여기다 섞어서 쓰는 거야.
어.
이게 <coughs> 요- 요만큼 담아도 몇 개 사만 원짜리야. 국산.
이거는 뭔데, 그러면?
석송자.
이것도 무슨 성분이 있는 거야?
응. 꼭 이 꽃가루 갖고는 안 되고 얘랑 섞어서 해주는 거야. 말 그대로 뭐라 그래야 돼?
묻혀주는 거야, 꽃에다가?
암술에다가.
그렇게 해서 좀 시범을 보여봐.
이거는 이 지금 벌어져 있는 애들 있지? 벌어져, 여기 꽃 이렇게 벌려 있는 애들 중에 색 이렇게 뭐지 이게 뭐야?
응,
변한 거 말고 노란 노란 애들 있어.
응.
갈색으로 안 된 애들. 아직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속 안이?
살살 누르면 안 되고.
속 안이 노란색?
어. 이런 애들. 아직 노- 노랗게 되는 애 있지? 찍어줘야 돼 이렇게.
음. 이걸 먼저 해준 다음에 꽃을 따는 거야?
얘네는 수정시킬 애들.
음,
수정시켜야 되니까. 다 할 필요는 없고 그냥 한 나무에 한 열 개?
음.
몇 개 정도만 대충 찍- 찍어줘. 노란 거 있는.
그 이거 찍어준 애들만 열매를 맺는 거야?
아니, 다른 애도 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 수, 수정을 시키지.
아,
근데 올해 냉해 때문에 저온 피해 때문에 혹시 몰라서 찍어주는 거야.
음, 미리 최소한의 것을 찍어주는 거라고?
응, 응, 응.
음,
벌이, 벌이 다니면서 수정을 시켜.
음,
수정을 시키는데 지금 중심화가 다 오- 올해 안 좋아.
음.
그래서 중심화 말고 또 찍어주는 거야.
음. 어? 뭐? 아니, 저거 찍으려고. 잠깐 찍으려고.
이거 배터리 오래 가요?
그렇게 하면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공개하고 싶은 거지.
사다리 차만 찍은 거예요.
누가 보면은 이거.
어, 아까 보이지? 하나씩 따야 돼. 이 위에 꽃이 있으면 따야 되고. 꽃, 꽃. 너무 작아서 손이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냅둬.
응.
더, 더 밀고 나오면 내가 따면 되니까.
응.
이런 게 아직 안 부러진 쟤네들은 따기 힘들잖아.
응.
이런 애들은 그냥 냅두고. 잘못 따면은 그 새순 나오는 것까지 따버릴 수가 있거든. 이런, 이런, 이런 애들은 자꾸 딸 수 있잖아. 따는 거야.
이런 거.
얘네는 오래 심은 남은 거 아니야. 왜 그래?
아, 이건, 아, 오래 심은 남은 것만.
오래 심은 거 따는 거야? 이쪽은 먼저 내가 땄나 보다.
이런 거?
왜?
아, 이거 오래 심은 게 아니구나.
오래, 왜, 왜 이래? 따라고? 이거, 이거 달까 했는데, 그냥 따버, 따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따면 되지.
응. 한 개씩 따야 돼?
이렇게 따면 돼?
응.
이렇게?
응. 됐어.
이런 거 다 따는 거야? 누나, 이런 거 다 따는 거지?
어. 이하는 동생은 또 왜, 왜 죽은 거야, 참.